예! 자신감! 좋았어! 빠르게! 예! 거인회!
거인회!
반갑습니다. 야, 어째 잘 지내셨나요?
예.
예.
아, 좋습니다. 딱밤에 이어서 혓바닥 단련까지 이번에 거 굉장히 재밌었습니다. 이번에는 어떤 컨텐츠로 또 준비를 하셨나요?
이번에는, 야, 이게, 이게 저번에 그, 입 단련이 너무 좋아서 이게 보면은, 청양고추입니다.
<laughs> 네. 네.
청양고추.
아, 정량. 예, 맞습니다. 맞습니다.
예, 여기 A 플러스 마트에서 샀습니다. 이게, 이렇게, 어, 이렇게 마트도,
<laughs> 아, 아,
와.
오, 매운 냄새가 올라오는데, 이거를 먹고 격파를 하게 됩니다.
근데, 아, 네네네. 아, 네.
근데, 완파를 못하면은 다시 또 먹어야 됩니다.
<laughs>
또 먹고 격파하고 완파가 될 때까지 얼마나
오.
예.
이 매운 걸 먹었을 때 이 아드레날린이 분비돼서 격파를 잘할 수 있는지 한번 실험해 보겠습니다.
그럼 물은 완파가 다 되면 그때 물을 먹을 수 있는 겁니다.
예, 맞습니다. 그 옆에서 들고 있다가 완파되면 그때 이제 물을 받을 수가 있습니다.
<laughs> 아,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어떻게 한번 뜯어보시죠.
와우.
일단 뜯어보고, 일단 우리 검수. 자, 일단 확인하러 한번 더 가시, 한번 더 가시겠습니다. 자, 한 분은, 네, 우리 또 여자 선수께서, 여자 주장님이죠.
예, 한번. 아, 그거 말고 예.
자, 여기 가까운 데서, 가까운 데서, 네네네네. 한번 뜯어보시죠. 네, 아이고, 오랜만입니다.
와우.
<laughs> 소리가.
오, 씨.
아, 냄새가.
오!
아, 잠깐만요. 자, 하나만 줘보세요.
와우.
저, 저도 한번 보세요. 냄새, 냄새 이렇게.
와, 눈이 왜 이래 맵노? 와.
<coughs> 어우, 어우.
야, 눈이 맵다, 지금.
자, 어, 제가 지금 <laughs> 장난 아닙니다.
아, 눈이 맵습니다, 지금.
자, 그러면 일단 먹고 올라왔을 때 들어가겠습니다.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자, 이준우님 혹시나 심장이 문제가 생기면 빨리 대처해 주시고, 혹시나 하는 도중 너무 매워갖고 이게 만약에 안 되면 물이 나지 마십시오.
예.
네네, 알겠죠?
예, 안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예, 그러면 이제 본인이 고추를 우리 이준우, 네, 우리, 어, 코치님께서 고추를 제일 강한 걸로 하나 확인하고, 예, 한번 뜯어서 확인하고, 네네네.
음, 이 색감이 중요합니다.
색감. 네, 좋아요, 좋아요.
이 딱 비춰봤을 때, 자, 고추 검소.
<laughs> 네, 보시고. <laughs> 네.
고추, 이 고추도 보면은, 오!
네.
요?
찾았어요?
요런 애들, 요런 애들. 삐쭉 마른 애들, 이런 애들 좋습니다.
<laughs> 예. 좋습니다. 한번 그러면 반, 반 좀 따서 이제 따봐야 돼요. 확인, 냄새. 냄새. 저번에 입 단련에 우리, 어, 단련, 어, 십몇 년 하셨다는 우리 이준우, 네, 코치님. 어, 냄새 한번 보시고. <laughs> 자, 자, 장난 아닙니다.
와우!
자, 그럼 가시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 먹고 일단은 좀 씻고 해야 되겠죠? 어, 어떻게 바로 드, 드, 드세요.
어, 씻고 십 초 뒤에,
네.
어떤 거, 어떤 거
십 초 뒤에.
이십 초 뒤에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먹으면,
네, 그, 아니죠, 아니요. 그, 그렇죠. 그거 먹어야 되죠.
다 먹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예, 다 먹어야 됩니다. 다 먹어야 됩니다.
그러면은, 예, 여기까지 먹게.
이거, 이거 먹어야 돼.
아닙니다. 이 두 개로, 예, 다 먹으세요.
나는 두 개 다 먹어야 됩니다.
다 먹으세요. <laughs>
두 개 다.
두 개 다 먹어야지.
아니, 이것만 예, 예.
자, 좋습니다, 좋습니다. 예, 알겠습니다. 자, 준비해 주시고.
아,
자, 자, 과연 격파를 하기 전에 얼만큼 힘이 나올지, 고추의 힘이 나올지 한번 보겠습니다.
아니, 지금 격파를 하는
예.
고추의 힘.
거에 무서운 게 아니라, 이게, 제가, 어, 진짜 이거 기침이 나옵니다, 이거.
고추의 힘만 한번 보겠습니다.
네.
<laughs>
도전!
도전!
자, 자. 들어갔고요, 고추. 오, 와, 오, 왔습니까? 들어갈까요? 격파 들어갑니까?
시작해.
자, 왔습니다. 얼굴 색깔.
와!
자, 가시죠. 가세요.
예, 물 먹는.
어, 파이어 한번 먹을 수 있습니다.
아,
<laughs>
한 발 가야죠, 한 발. 아, 잠깐만. 집중이 안 돼.
큰일 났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집중, 집중.
아!
경고할, 경고할 두려움이 없습니다.
아! 갑니다!
이 선수 원래 격파할 때 기억 안 하는데.
아니, 집중이 안 된다니까.
아, 저 진짜 너무 매운 것 같아요.
아! 아!
자, 갑니다. 갑니다. 과연, 과연.
하!
매운데. 오, 가자, 가자,
와!
아!
자, 매워요.
와!
매워요, 매워요. 저.
하!
와!
와!
뭘, 뭘, 뭘?
아! 어, 눈물 납니다.
눈 감으면 안 돼요, 손.
아, 아,
아, 아,
손, 손.
그거 맞추
아, 뭐, 손 아픈 거는 전혀 없어요.
고추 맞으면
아, 여기가.
눈물이 납니다, 지금.
아, 이 시합 전에, 제가 시합 전에 이거 연습 좀, 아, 시합 전에 연습을 좀 해가지고, 저거 먹고 제가 무조건 완판할 것 같아요.
아, 그래요?
아, 좀 빨리 끊으면 안 됩니까?
어, 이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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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자, 혓바닥 단련 또 하셔야 될 텐데, 어, 어떻게 효과가 있나, 효과 있나요?
아, 집중력만 좀만 더 높아진다면은, 아, 예, 무조건 완판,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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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굴이 빨갰습니다, 지금.
아, 예, 오, 오버라고 하실 수 있는데 제가 이거 놔둬놓을 테니까. 진짜 요거만큼만, 아, 아, 혀가 너무 아파.
오늘 완전 너무너무 재밌습니다. 아, 제가 오늘 방송 찍는 데는, 아, 지금 혓바닥이 이제, 이제 돌아왔나요?
아, 이제 안 돌아서, 아.
<laughs> 아, 네. 아, 효과가 있다. 아, 고추를 먹고 어, 시합을 나가면
시합할 때 이제 뒤에서 아, 뒤에서 물을 딱 들고 있으면 됩니다. 그러면은 치고 물 마시러 갑니다.
<laughs> 아, 격파 아니 그니까 시합 때 일단 들어갈 때 고추 하나 먹고
먹고 어차피 저희가 이십 초 안에 쳐야 되니까 시간 없습니다.
<laughs> 네.
빨리 치고 물 마시러 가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완파와 무조건 다 일 등입니다.
아, 그래요?
몸이 다 풀렸어요 벌써.
<laughs>
고추 먹고
아, 제가 물 좀 더 주실래요?
아, 자, 이제 어, 모든 대회에 이제 고추를 먹고 출전하는 거 이번에 또 한번 한 사람의 희생으로서 느꼈습니다.
예.
<laughs> 혓바닥 한번 내주세요.
아, 아, 너무 아파 이거. 아, 어, 왜 이렇게 힘들?
자, 오늘 또 예, 특별하게 또 오늘 또 컨텐츠 준비해 주신 우리 김도현 코치님 감사합니다.
어우.
거인회.
화이팅!
<laughs>
아, 죽겠다. 잠깐만.